날씨도. 아우, 아까 밑에 추운 것 같더니 이제 해가 나오니까.
안녕하세요. 산사랑 잡마니. 오늘은 구담봉 옥순봉 트레킹 왔습니다. 저 아래 보이는 물이 충주댐 물이고요. 우측으로 보이는 산이 구담봉입니다. 저 아래 두 명은 친구들이고 친구들과 같이 산행 왔습니다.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돈 좀 벌었냐?
자, 구담봉 가까이 더 진행했습니다. 아, 점점 더 경치가 끝내줍니다. 아, 역광이라서 카메라는, 카메라에는 잘 안 잡히는데 저 아래 장회나루, 장회나루가 보이고요. 제가 제비봉, 제비봉도 검게 보입니다. 역광이라서 안 보이는데 금수산, 금수산입니다. 금수산. 정말 정말 멋진 곳입니다. 유람선 선착장 장회나루가 저 아래 보입니다.
도사 하나 소개시켜줘. 박도사. 야, 저 돌멩이 올라가서 사진 찍으면 좋을 텐데, 이게.
아씨, 올라갈 수 있을까? 탑처럼 자연스럽게 멋진, 아, 정말 멋있다. 아, 구담봉 다 와갑니다.
어, 이는 이 바위가 멋있네. 병풍 바위가.
사람들 막 하지 말라는데 막 가고 싶잖아.
바위가
도사, 삼도사?
오른쪽, 오른쪽 장회나루는 역광 때문에 안 보이고, 아,
어, 이런데 통이.
저기 아래 보이는 게 옥순봉입니다. 저 옥순봉 보이고
저 배 타고 가면 얼마나 좋아. 평생 다 좋고.
유람선이 지나가는데 작게 잘 안 보이네요. 아, 자, 장회나루에서 출발한 유람선이 구담봉, 옥순봉, 아, 기암,
제비봉이 어디냐?
기암 절벽에 소나무 멋집니다. 저 앞에, 저 앞에 제비봉, 장회나루가 더 가까이 보이고요. 왼쪽에 보시면은 <laughs> 계단, 예, 수십 개의 계단이
저기가 정상이야? 저기가?
보이죠.
저기가? 더 넘어? 저걸? 아.
일명 계단지옥 구간입니다. 계단지옥 구간. 어, 앞뒤로 계단이 엄청 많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확 치고 간 느낌이 있었어.
쉬엄쉬엄 가면은 계단 지옥 구간입니다. 계단 지옥 구간. <laughs> 엄청나게 내려왔고 다시, 다시 또 엄청나게 올라가야 됩니다.
아, 계단지옥 구간입니다. 계단지옥 구간. 깎아지른 절벽에, 깎아지른 절벽에 계단이 붙어 있습니다. 아, 아, 이 계단을 올라가면은 또 환상적인 경치가 기다릴 겁니다. 요 계단 내려와서 끝에서 다시 요 계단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옥순봉, 유람선, 금수산. 계단지옥 계속 진행 중입니다. 아, 계단지옥 끝에 다 올라왔습니다. 멋진 소나무가 기다리고요. 아, 바위 밑으로, 바위 밑으로 난 길을 쭈그리고 건너고, 아, 건너는 사이에 골세부가 자라고 있네요. 골세부. 벼랑, 벼랑으로 아슬아슬하게 길이 나 있습니다. 아, 계단 지옥 끝나고 바위길 사이로 자 올라왔습니다. 아, 아, 예, 구담봉에 도착했습니다. 구담봉에 도착했습니다. 해발 삼백삼십 미터. 아, 경치 수산 쪽 계란리 방향
제시가
장회나루, 아, 전망대 저쪽에 있습니다.
이거 하나 찍어줘. 구담봉.
아, 구담봉 정상은 위험해서 막아놨어요. 저 아래 옥순봉 희미하게 보이고 바위산 정상입니다.
아, 배고파. 밥 먹으러 가자고.
아, 구담봉 아래 절경이, 절경이 펼쳐지고, 아, 구담봉 전망대입니다. 아, 멋집니다.
이거 저,
아,
또 들어가야 돼? 피해.
아, 구담봉에서 다시 돌아 나와서 옥순봉 쪽으로, 예, 능선길 따라서 가고 있습니다. 갈림길 삼거리에서 옥순봉 가는 길은 내리막 경사로 올라올 때 고생 좀 하겠습니다. 계속 능선길 따라 내리막길을 걷고 있습니다.
그 전에 나하고 같은 산악회를 몇 번 갔었나? 나 이제 들어가기 전에. 제발 너 저거 맞다 보니까
자, 옥순봉까지 삼백 미터 남았습니다. 아, 전망이 좋은 쉼터가 나왔어요. 멀리 구담봉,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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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저 멀리 구담봉 보이고
이거는 아니야.
옥순봉.
아까 저거 저돌 아니야?
이돌 아니었을걸?
아니야, 저 앞에
저 앞쪽에 있지.
옥순봉, 옥순봉으로 가는 길입니다.
여긴 볼 거 없습니다. 여긴 볼 거 없어요. 여기가 좀 그다가 나서니까 다리에 쉬어야 돼. 그래 여기 정상 가면 저기가 더 멋있는.
자, 옥순봉 다 와갑니다. 아이고, 곳곳에 옥순봉 들어왔네. 아, 옥순봉 도착했습니다. 아, 구담봉, 금수산, 아우, 밑에 계곡이, 아, 점, 점심 까먹는 사람들, 아, 금수산 전망대 쪽으로 이동했습니다. 아, 사람이 주말이라 되게 많아요. 자, 옥, 옥순봉 전망대 밑에 출렁다리, 옥순봉 출렁다리에, 아, 야, 차와
아따.
갑시다.
사람들, 출렁다리에 사람들이 차 있네요.
저 빨간색 다리는 옥순대교입니다. 옥순대교. 옥순대교를 건너서 최근에 개통된 출렁다리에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저 멀리까지 주차하고 걸어오는 사람들이, 예, 출렁다리 오늘 가기는 글렀어요.
네. 또 출렁다리
아,
보이지? 가봐야지.
저쪽으로 들어오는 옥, 옥순대교 쪽으로
본 구담봉 검게 보이죠? 역광이라서. 어, 유람선 시끄럽게 떠들면서 지나가고 있어요. 옥순봉 능선 따라서 너럭바위에서 점심 까먹는 사람들, 절벽 바로 위에서 점심 드시는 부부
프라이빗 존인.
멋있네요. 자, 옥순봉에서 바라본 경치였습니다. 옥순봉 격가지 능선에서 바라본, 바라본 입니다. 저쪽이 옥순봉 전망대.
밑으로 왜, 위에서는 잘 나오나? 세워서 찍으면?
아, 소나무 멋있네요. 옥순대교, 옥순대교 보이고요. 아, 절벽.
깎아지른 절벽, 옥순대교. 바라보는 각도에 따라서 다 멋있습니다. 전부 절경입니다. 옥순봉, 옥순봉 가는 길이고 구담봉 가는 길이고 다 갔다가 다시 왔습니다. 삼거리까지. 이제 주차장 쪽으로 다시 돌아가면은 오늘 구담봉, 옥순봉 산행이 종료됩니다. 자, 이런 오솔길 따라서 쉬엄쉬엄 가면 됩니다. 이상으로 옥순봉, 구담봉 산행을 마치겠습니다. 자, 올라오는데 이제 처음 올라오던 대로 다 내려왔습니다. 여기가 시작했던 주차장입니다. 토요일이라서 그런지 예, 차들이 예, 생각보다 많습니다. 아, 갓길에 주차한 차들도. 참고로 이 주차장은 하루에 오천 원입니다. 하루 이용료 오천 원에 주차장 이용료가 있습니다. 예. 마지막 계단 내려가면은 예, 산행에서 쌓인 먼지 털 수 있게 에어도 설치되어 있고요. 에어 설치돼서 싹 깨끗하게 불고 가시면 됩니다. 흙먼지 털고 마무리 하겠습니다.